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2절에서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2절에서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이 길지 않아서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은 뜻밖의 선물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함께 에베소서의 말씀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한 달 전에 제가 이 오후 예배 시간을 통해서 에베소서 4장 1절에서부터 11절, 오늘 본문 바로 앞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뜻밖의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먼저 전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 높이 오르셨습니다. 하나님 우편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는 교회에 특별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선물이 바로 말씀 맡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교회의 선물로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의 표현대로라면 그 선물들은 사도고 선지자고 복음 전하는 자고 목사고 교사입니다. 우리 교회로 제한하면 교구장님들, 그리고 리더님들, 교사분들, 그리고 전도단원들, 그리고 목사들 일 수 있겠죠. 사실 제가 전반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오후 예배 시간 동안 이 전반기를 마무리해야 되는 이 시점에 딱 에베소서 4장 이 말씀 맡은 자들에게 주는 권고가 기록되어진 이 부분을 저희 리더들과 함께 이 현장에서 함께 나누는 것이 굉장히 흥분돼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시적절하게 나눌 수 있겠구나 해서 굉장히 사실은 기뻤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번 달은 정말 기쁘게 설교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사실은 제가 기대를 엄청 했는데 이 거리두기 단계가 이제 4단계로 격상되면서 다시 교회가 비었습니다.
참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각자가 말씀 맡은 자나 또 교회 한 성도된 자나 모두 다가 동일한 은혜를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12절부터 16절까지는 하나님이 교회에 이러한 선물들을 주셔서 무엇을 기대하시고 무엇 때문에 교회에 이런 선물들을 주셨는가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2절부터 16절까지 저희가 한 절 한 절 같이 좀 살피면서 그 내용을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12절 보시겠습니다. 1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자, 이는 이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교회에 이렇게 말씀 맡은 자들을 선물로 주신 이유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온전하게 하다라고 번역되어져 있지만 준비되게 하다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번역하는 것이 저는 더 적합하다라고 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이런 선물들을 주셔서 성도들로 하여금 준비되게 하셨습니다. 뭐에 준비되게 하시겠습니까? 봉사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되게 하시고, 그렇게 봉사의 일을 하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 그 말씀을 나누고 전하고 가르치면서 그 말씀을 받은 자들이 잘 준비되어져서 봉사의 일을 하고 섬기는 일들을 각자가 하고 그렇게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져 나가기를 하나님이 기대하신다 라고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를 준비하게 하셔서 봉사의 일을 하게 한다라는 어떻게 보면 평이해 보이는 이 문장을 저희가 조금만 더 깊게 신학적으로 고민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심방 중에 한 집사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목사님, 신앙생활을 하는 중에 우리의 믿음의 행위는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질문의 뜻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계속 해나가면서 우리가 의도적으로 지켜가는 그런 믿음의 행위들, 새벽 기도를 참여하고 시간을 떼서 금요 영성 예배 나와서 굳이 기도를 하고 봉사의 일을 하고 만나 사역에 동참하고 이런 일련의 믿음의 행위들이 우리가 의도적으로라도 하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필요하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당연합니다. 당연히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믿음의 행위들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 나가면서. 그런데 바울도 분명히 이 질문을 받았다면 동일하게 그것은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필수적인 것이다 라고 말을 했을 겁니다. 근데 조금은 다르게, 조금은 다른 뉘앙스로 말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PPT를 한번 띄워주실 수 있으신가요? 로마서 1장 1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지금 바울이 로마서 1장에서 하박국 2장의 말씀을 인용해 옵니다. 하박국 2장 4절에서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본문을 바울이 조금 고쳐가지고 그의라는 어떻게 보면 참 중요한 이 인칭 대명사를 빼버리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인용을 합니다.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은 사실 이게 굉장히 논쟁이 많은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하박국 선지자가 기록하면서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했는데, 여기서 우리 한글 번역 성경에서는 믿음이라고 번역했지만 이게 신실함으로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나 영어 성경을 가지고 있으시면 영어 성경을 보시면 좀 좋은 영어 성경 번역서들은 이 믿음 이렇게 페이스라고 번역을 해두고는 그 옆에 혹은 신실함 faithfulness라고도 이렇게 각주를 달아 놓았습니다. 실제로 이 히브리어 에무나가 믿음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고 신실함으로도 번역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왜 이 본문이 논쟁이 많냐면 믿음이라고 번역하면 인간들이 주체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의인은 신실함으로, 그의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됩니다. 그래서 학자들 가운데 의인이 구원받는 길은 우리의 믿음 때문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이냐 라는 논쟁이 사실은 이 하박국 2장 4절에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하박국 2장 4절에서도 뭐라고 확실히 딱 정하기가 애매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인용하고 있는 바울에게 우리는 기대하게 됩니다. 바울은 도대체 이 본문을, 애매한 이 본문을 어떻게 번역했을까? 근데 오늘 로마서 1장 17절을 보면 바울이 이러한 논쟁에 기름을 붓는 것 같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아주 중요한 근거가 되는, 단서가 되는 인칭대명사를 바울이 삭제하고 인용을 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 혹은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산다. 학자들 간의 의견이 분분합니다. 바울의 실수냐, 바울이 다른 사본을 참고한 것이냐. 저는 이게 바울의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지금 여기서 우리의 믿음으로 의인이 살아가는 것인지, 의인이 구원을 받는 것인지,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인지 의도적으로 답을 하지 않습니다. 그 사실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 다시 한 번 더 1장 17절을 보십시오. 로마서 1장 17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말합니다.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의롭다라고 할 때는 약속에 신실할 때 의롭다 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착한 행위를 하거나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약속에 신실할 때 성경에서는 의롭다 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약속에 신실하신 것, 그것을 일컬어 의롭다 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이 말은 하나님이 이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이 일에 하나님이 자신의 약속에 신실하셨다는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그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실함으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번역하는 게 적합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으로 우리가 믿음에 이르게 한다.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의 믿음을 불러일으켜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가지게 한다. 따라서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그의 이 부분을 삭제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바울 서신 전체를 살펴보면 바울은 사실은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습니다. 바울이 계속해서 논증하는 것은 구약에 나타나신 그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가, 얼마나 그 약속에 신실하셨는가에 대한 논증을 모든 서신 속에서 계속해 나갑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이 신학은 확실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이루어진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의 믿음을 불러일으킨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 맡은 자들로 인해서 성도들이 준비가 되게 하고 그 말씀으로 잘 준비가 되게 하고 그 다음에 봉사의 일을 하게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봉사의 일, 모든 믿음의 행위는 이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의 깊은 웅덩이에서 길러내진 믿음의 행위여야 합니다. 봉사의 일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봉사의 일이, 그 믿음의 행위가 우리를 메마르게 합니다. 바울은 이걸 원하고 있습니다. 말씀 맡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잘 가르치고 잘 나누고 그것을 먼저 먹고 누리며 살아서 그렇게 성도들이 잘 준비되게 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우물에서 길러내진 그 은혜로 봉사의 일을 하게 하는 것, 그렇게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져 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기대고 바울의 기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봉사의 일이 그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먼저 이어야 합니다. 그 깊은 우물에서 물을 길러낸 다음에 우리는 봉사의 일을 하러 가야 합니다. 제가 미국 가기 전에 사역을 하면서 제 짧은 사역 기간 동안 가장 바쁘게 사역을 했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집에도 다 잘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 사역을 다 마치고 하나 깨달은 게 있습니다. 제 눈에서 눈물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제가 원래 눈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찬양하다가도 혼자 잘 울고 말씀 보다가도 혼자 잘 웁니다. 심지어 TV 보다가도 잘 울어서 저희 아내가 한 번씩은 적당히 좀 하라고 핀잔을 주기도 합니다. 근데 그렇게 눈물이 많은 사람이 제가 제일 바쁘게 일할 때, 제일 바쁘게 봉사의 일을 할 때 눈물이 한 방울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 눈물이 언제 회복되었는지 아십니까? 목사의 명찰을 내려놓고 혼자 하나님 독대하면서 말씀 볼 때 다시 눈물이 회복되어졌습니다. 물론 눈물이, 우리가 흘리는 눈물이 은혜의 척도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어떠한가를 깊이 알아 그 우물에서 물을 퍼내서 그 힘을 가지고 봉사하러 나가는 겁니다. 그 힘을 가지고 그 은혜를 가지고 믿음의 행위들을 계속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13절과 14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3절, 14절 제가 이어서 좀 볼 텐데 바울이 대조해서 두 구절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3절과 14절이 어떻게 대조되는지를 한번 잘 보시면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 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13절과 14절은 성숙한 사람, 그리고 14절의 어린 아이로 대조가 됩니다. 바울은 우리가, 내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이 믿음과 그리고 아는 것, 이 지식이 하나 되도록 힘을 쓰자, 그리고 온전한 사람이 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계속해서 공동체성을 강조합니다. 주어를 보십시오. 우리가 그러해야 한다. 우리가 함께 모여 그렇게 해야 한다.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이 일치가 되어야 하고, 그렇게 우리는 온전한 한 사람, 원문의 뉘앙스를 좀 더 살리면 온전한 한 사람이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자. 그리스도와 같아지는 수준까지, 그리스도를 많이 닮은 그 수준까지 이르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조적으로 14절을 보시면 너희들은 어린 아이와 같이 되지 마라. 성숙하지 못한 어린 아이, 원문의 뉘앙스를 살리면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마라. 그러니까 흩어져 있는 자들을 지금 그림 그리듯 보여주고 있는 거죠. 지금 성숙한 사람들은 우리가 함께 모여 온전한 한 사람이 되자. 그렇게 해서 밀려 요동함을 겪지 말자. 그러나 14절에 미성숙한 자들을 일컬어서 어린 아이들과 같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들의 특징으로 이들은 밀려 요동하는 자들이다. 여러분, 가난한 성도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인즉 교회가 너무 많은 잘못을 저지르고 교회에 나가봤자 덕이 될 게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비대면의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셀 모임 굳이 해야 될까 하는 질문들이 스스로에게 이렇게 올라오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여러분, 과연 그렇습니까? 바울은 지금 공동체성을 강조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서 어린아이들과 같이 돼버리면 밀려 요동하게 된다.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과 교훈의 풍조는 늘 우리 가까이에 도사리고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흩어지면 어린아이와 같이 돼버리고 그렇게 밀려 요동하는 자들이 되고 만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일치가 되게 하고 그렇게 온전한 한 사람이 되자 라고 권고합니다. 여러분, 이 비대면의 상황, 교회가 문이 닫히는 이 상황은 실로 교회의 큰 위기이고 도전입니다. 우리가 연합하지 못하도록 만든 지금 이 시대는 교회의 큰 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말이 방역대책을 어기고 모여서 예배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이 상황 속에서 집에서 예배 드려도 괜찮구나, 귀찮은데 셀 모임 정도는 좀 걸러도 되지 않는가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 그런 신앙의 나태함을 우리가 경계해야 합니다. 13절 14절에서 다시 한 번 더 바울은 우리들에게 이 신앙의 공동체성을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의 지혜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우리가 모이지 않으면 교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참 부끄러운 일들이 줄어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이기 때문에, 그렇게 공동체로 모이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그렇게 온전한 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얻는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15절과 16절 같이 보겠습니다. 마지막 15절, 16절은 4장 1절부터 시작되어진 이 4장의 초반부의 이 첫 단락의 궁극적인 결론입니다. 같이 한번 보실 텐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16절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고 연결되고 결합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각 마디는 누구를 의미할까요?
교회의 선물로 주어진 말씀 맡은 자들입니다. 그 말씀 맡은 자들이 중심이 되어서 그들이 계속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나누고 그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을 통해서 온 몸이 각각의 부분들이 도움을 받고 그렇게 연결되고 그렇게 결합되어져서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말씀 맡은 자들, 교회의 선물로 주어진 자들이 감당하는 일, 담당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 직분이 참 영광스럽지 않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에베소서 4장 초반부의 말씀을 정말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 맡은 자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만나고 이 말씀을 깨닫기 전까지는 그냥 목사로 사는 것이 그저 그렇게 여겨졌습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보고는 저의 삶이 너무 영광스러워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스도가 하늘에 오르시고 교회에 유일한 선물을 주셨는데 그게 말씀 맡은 자, 그게 내 인생이다 라는 사실이 제 인생을, 제 삶을 너무 영광스럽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영광스러움은 단지 목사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이 공동체에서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나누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은 너희들이 하나님의 이 교회의 선물이다, 교회에 주어진 선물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교회에 선물된 자들이 각 마디가 되어져서 각 지체들이 자신의 기능들을 행할 수 있는 역할들을 말씀을 통해서 그 일들을 한다라는 사실을 16절에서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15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15절을 보시면 바울이 이 15절은 16절도 그렇지만 말씀 맡은 자들에게, 교회에 선물된 자들에게 직접적으로 주고 있는 권고입니다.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라. 그렇게 범사에 그에까지 자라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여기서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라라고 번역했지만 사실 이 부분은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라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적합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무조건 그렇게 번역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영어 성경 번역서들은 다 그렇게 번역을 해두었습니다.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라. 말씀 맡은 자들에게 너희들이 진리를 나누고 진리를 가르치고 진리를 전해야 되지만 딱 하나의 단서를 답니다.
사랑 안에서 그 진리를 말하라. 그러니까 여기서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라 라는 말은 너희들이 진리를 가르칠 때, 나눌 때 상냥한 목소리로 친절하게 말하라 라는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너희가 진리를 말할 때에 사랑으로 그 진리를 해석하고 진리를 말하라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제가 근자에 저희 교구에서 책 모임을 이제 마쳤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쓰신 내가 지은 신이라는 책, 제목이 맞나 모르겠네요. 하여튼 <laughs> 내가 지은 신이라는 제목의 책을 함께 나눴습니다. 거기서 이제 팀 켈러 목사님이 주신 인사이트를 조금 나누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요나 선지자를 기억하시죠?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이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고 명령하셨는데 요나 선지자가 불순종합니다. 정반대 다시스로 가버리죠. 왜 요나가 하나님의 이 명령에 불순종했는지에 대해서는 요나서 4장에 가서야 이제 기록이 됩니다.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요나가 생각했을 때, 요나가 판단했을 때 니느웨의 백성들은, 이방 나라의 이 악한 백성들은 용서를 받으면 안 되는 백성들이었습니다. 근데 자신이 가서 복음을 전하면 그들이 그 복음을 받아 듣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참 인자하셔서 그들을 용서하실 테니까. 자기가 판단했을 때 이 죄인들은 벌을 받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요나 선지자는 진리를 말했습니다. 죄를 지었으니 벌을 받아 마땅합니다. 이 악한 백성들은 죄를 지었으니 벌을 받아 마땅합니다. 진리를 말했습니다. 그러나 요나 선지자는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으로 해석하고 진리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으로 진리를 해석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도 내 사랑하는 백성이다. 내가 그들을 이토록 기다린다. 그러니 네가 가서 복음을 전하고 내 사랑을 전하는 것이 합당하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진리를 말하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그랬습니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진리를 말하는 걸 즐거워했습니다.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면 내가 이해하고 있는 하나님의 그 딱 수준만큼만 하나님을 재단하고 교회는 이래야 한다고, 이렇기 때문에 당신이 잘못한 거라고, 이렇게 진리를 말하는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이 에베소서 4장의 말씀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진리를 말하기를 즐거워하는 자들에게 말합니다. 진리를 말하되 오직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되 사랑으로 해석한 이후에 진리를 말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리를 말해야 하고 계속 진리를 나누어야 하고 계속 우리는 진리를 살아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진리를 말할 때 사랑 안에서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사랑 안에서 말할 수 있겠습니까? 기독교의 사랑의 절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것 제대로 알지 못하면 우리는 사랑으로 진리를 해석해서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안에 깊이 들어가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 다음 그 사랑을 깊이 알아. 그 사랑 안에서 진리를 우리가 계속해서 말하면서 각 지체들이 각자의 역할들을 하고 그렇게 서울 은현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은혜가 우리들 교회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